자, 선택에 대한 의문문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문제를 풀기 전에 선택에 대한 포인트. 자, 첫 번째로 선택이라는 것은 A, A 할래, B 할래 둘 중에 선택을 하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A라는 걸 선택을 하게 될 거, 되는 경우도 있고요. B라는 걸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A와 B가 아니었을 때는 우리는 또 다른 C를 선택하게 되는 경우. 그럼 요즘의 답의 형태는 뭐다? A와 B가 아니었을 때 뭘 선택해라? C. C는 뭘 지니고 있어야 된다? A와 B의 같은 동질성을 지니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되셨죠? A와 B를 잡는다. 그러면 A, B가 아닐 때는 C를 선택해라. 자, 그 다음에는요. 자, 제가 요번에는 문제를 두 문제에서는 A와 B를 선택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A, B를 같이 선택하는 같은 의미를 지니지만 조심해야 될 거는 뭐다? Paraphrasing의 답변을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어휘 교체 답변. 그러면 지금 이 시간에는 간단하게 자, 동질성의 답과 그 다음에 A와 B를 선택하지만 어휘 교체의 답변이 어떤 건지를 저랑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첫 번째 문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입니다, 여러분. A, B를 한번 잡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갑니다.
Number one.
Will you book an earlier flight or a later one on Friday?
A. The shop is closed earlier. B. It's already reserved. C. I'll need a few more days to prepare for the trip.
자, 되셨어요? 자, 오케이. 자, 정답은 몇 번이었어요? C가 정답이었는데 조금 어려웠죠? 자, A, B를 한번 잡아볼게요. 자, 우리가 A는 뭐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자, A.
one.
Will you book an earlier flight
어, 몰라요. 뭐라고 해요? Will you book an earlier flight? 자, 빠른 비행편을 예약할 건가요? 아니면
or a later one on Friday?
아, later one on Friday. 그럼 여기서의 키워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earlier flight 예약할 거야? 아니면 later를 예약할 거야? 라고 해서 내가 너한테 선택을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A는 뭐라고 해요?
A. The shop is closed earlier.
틀렸죠? The shop is closed earlier. 자, 가게가 일찍 문 닫는데요. 아무리 동일한 때는 A, 어, A를 선택 답이 높다지만 비행편을 물어봤잖아. 그러면 여기서는 함정이다. 이미 앞에서 정답이 안 돼요. 가게가 일찍 문 닫아요. 자, B 들어갑니다.
B. It's already reserved.
선택에서 함정이 많은 거예요. It's already reserved. 근데 it이 뭐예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아니잖아. 그것은 이미 예약됐습니다. 그러니까 earlier, earlier flight이야? 아니면 later flight이야? 물어봤잖아요. 그러면 A, B가 아니면 정답 몇 번이에요? C가 답이죠. 자, 뭐라고 해요? C는?
C.
I'll need a few more days
어, 좀 길어요. I will need a few more days. 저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날이 필요합니다.
to prepare for the trip.
To prepare for the trip. 여행을 준비하기 시간이 좀 더 더 필요해요. 좀 더 많은 날들이 필요합니다라는 것은 A와 B를 선택하지 않은 나중에 한다라는 C의 답변이 정답은 C가 되는 겁니다. 꽤 난이도가 높았죠, 여러분. 자, 그래서 자, earlier flight, later flight 하는데 A 오답. 같은 날 올렸죠. 앞에부터 오답. B는 뭐다? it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오답. 그러면 정답 몇 번이다? C. 좀 더 뭐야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날들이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Number two.
Are you reading this newspaper right now or can I borrow it?
A.
It costs about seventy cents.
B.
As soon as I can.
C.
Go ahead and take it.
이것도 조금 난이도가 있었죠, 여러분. 자, 정답은 몇 번이다? C가 정답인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자, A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A, B.
Are you reading this newspaper right now
뭐가 들려요? Are you reading this newspaper right now? 너 지금 이 신문을 읽고 있는가요? 아니면 Can I borrow it?
or can I borrow it?
제가 빌려도 됩니까? 자, 당신 지금 이 신문 읽고 계세요? 라고 했죠. Reading right now or can I borrow it? 아니면 제가 빌려도 됩니까? 라는 선택이었어요. 자, A 한번 들어볼게요.
A.
It costs about seventy cents.
자, 돈 상관없습니다. It costs about seventy cents. 칠십 센트 비용이 약 듭니다. 전혀 상관없고 신문 가격 안 물어봤잖아. 자, 자 지금 읽으실 건가 reading right now or borrow it.
B.
As soon as I can.
뭐가 들려요? As soon as I can. 내가 할 수 하자마자. 어? 아닌데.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빨리. 그럼 뭐야? Right now에 대해 연상의 답이죠. 맞죠? 나는 뭐였어? 야, 너 지금 읽고 있어? 아니면 내가 빌려도 돼요? 하니까
C.
Go ahead and take it.
뭐가 들려요? Go ahead and take it. 그렇게 하세요. 가져가세요. 라는 말은 결국 뭐 하라는 소리예요? 바로 하라는 B를 선택하는 paraphrasing 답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선택에서 여러분들이 풀기 어려운 paraphrasing 답변과 그 다음에 자 A, B가 C는 동기성의 답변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